네, 샬롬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우체국 쇼핑이 왔네요. 우체국 쇼핑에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. 자연 속의 행복이라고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언박싱하고 있습니다. 네. 엔젤송이 뭘 잘못 건드려서 와우 회원이 되었다가 가입비가 내기, 어, 음, 가입비가 있어서 바로 취소했는데 음, 칠천팔백육십 원이라고 하네요. 월 회비가 칠천팔백육십 원인데 엔젤송 그것도 비싸다고 하면서 가입이 된 줄 몰랐는데 <laughs> 가입이 되어서 취소하고 또 회비도 내어달라고 했는데 며칠 기다리시면 입금됩니다 했는데 들어왔는지 모르겠네요. 유모래 고추, 어, 고추장을 용우가 시켜준 게 네, 전북 정읍에서 왔네요. 전라도 정읍에서 만든 된장입니다. 네, 메주 된장, 간장, 고추장, 청국장 분말 한 개 있다고 하네요. 잘 안 나오네. 네, 이렇게 터지지 말라고 꼭꼭 해주셨네요. 아, 네, 된장은 처음 먹어보는데 아휴, 네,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터지지 말라고 이렇게 찍찍이, 찍찍인가? 네, 해주셨네요. 그럼 어떻게 보였지? 네, 언박싱 하겠습니다. 네, 테이프로 또 감싸 주셔서 네, 잠깐만요. 네, 칼로 지금 <laughs> 언박싱 찍고 있습니다. 너무 챙겨 먹고 있네. 아, 밑에까지. 네, 찍찍이로 챙챙 묶으셔서 <laughs> 이제 뜯었는데, 네, 용모래 된장이라고 합니다. 더 진한 색, 더 오래 진한 색으로 된 것도 시키려다가 와우 회원 가입되어서 이렇게 상가하면서 또 바로 취소하고, 예, 회원도 취, 그 와우 회원도 취소하고 했습니다. 네, 현호는 장난감 이것도 <laughs> 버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바퀴가 힘이 좋아서 너무 잘 가서 또 이름이 이렇게 적혀서 못 버리겠네요.
네. 유모래 된장 음, 빛깔만 봐도 너무 맛있게 보입니다. 네, 자연 속의 행복이라고 하는데 삼 년 숙성 된장이라고 하니까 맛도 구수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머님께 받은 된장이 백 퍼센트 국산 콩을 사용하셨고 또 햇빛, 바람, 자연이 주는 행복을 선물 담았다고 하시네요. 네, 이렇게 끓여서 애호박이랑 청양고추, 두부 넣고 끓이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유모래 선전하는 것 같네요. 네, 용호가 유모래 고추장을 삼 킬로그램 된장입니다. 네, 쿠팡 웰컴 그 쿠폰을 이만 원을 사용해서 어, 판매가보다는 저렴하게 잘 구입했습니다. 하나님 은혜로 잘 구입했습니다. 네, 된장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된장, 고추장, 우리, 우리 전통 발효식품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. 된장은 콩을 발효해서 만든 거라서 건강에도 좋고 음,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삼 일 유통기한이네요. 이천이십육 년 같으면 내년 삼월 십삼 일 현원호 생일 때인데 그때까지 먹 유통기한이라고 하네요. 된장은 유통기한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유통기한도 있네요. 예, 빛깔이 좋아서입니다. 저는 진한 된장도 깊은 맛이 날 것 같아서 사서 한 같이 섞어 먹으려고 했는데 이것도 먹고 다음에 또 더 진한 색 된장도 시켜봐야 되겠습니다. 주문해야 되겠네요. 네, 유모래 된장 삼 킬로그램. 네, 내년 어, 매일매일 아침에 현오는 아침에 갈 때 특별한 반찬이 없을 때 <laughs> 된장 끓이고 있는데 아침에 맛있게 잘, 먹, 잘 먹을게요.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냉이 된장국을 끓여서 <laughs> 지금 냉이가 다 깔아앉아 그렇지만 Angel Song 아침에 냉이 된장찌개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예, 두부가 이렇게 국산콩 두부여서 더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. 냉이는 이게 어머님께서 밭에서 뜯어주신 건데 잘 먹겠습니다. 음, 점심때도 맛있게 <laughs> 먹어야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 맛있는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God bless you. Have a nice day.